지난화 주거리 용감맨의 트롤로 인해 퇴마사무소 일행은 지옥에 갇히게 된다.
의뢰만 성공한다면 원하는 건 뭐든 들어주겠대요. 미안합니다 사장님들. 여기 지옥인가 봐요.
지옥에서 탈출하기 위해 노력하던 그들은 영원히 반복되는 미로를 빠져나가게 되는데.
나 도대체 왜 지옥에 온 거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오,
이 뭐야?
여긴 어디야?
탕후루다.
눈은 또 뭐야 이거?
바닥에 물이 있는데?
용, 용맨 이거 우리 얼마 전에 먹었던 탕후루랑 비슷하게 생겼어. 블랙 사파이어 탕후루.
그런데?
그러네?
어허.
어, 이 끝없는 물은 뭐지?
이쪽으로 달려가야 되는 건가?
이게 무슨 소리지?
앞에서 무슨 괴물 소리가 들리는데?
어, 무서워.
얘들아 스태미나 아껴.
어?
방금 뭐 떨어지지 않았어?
방금 뭐 빨간 색깔 뭐가 떨어졌는데? 아닌가?
난 못 봤는데!
어! 어! 뭐야? 얘들아 어디 갔어?
나 배 위 혼자 있어. 어? 어, 사장.
뭐야!
아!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나 나 이상한 괴물 나오길래 저지하고 있어 지금 못 올라오게.
어떻게 저지하는데?
어, 어 어떻게 안 되냐고?
어떻게 저지했어?
어, 어떻게?
아 그냥 어 됐어.
주변에 무슨 섬이 있는 것 같아.
이 뗏목을 지켜서 끝까지 가는 건가?
그런가 봐.
Sanjay Mochikaha.
센자이가 누구지?
센즈 아이?
센 자이가 있고 약한 자이가 있어요.
<laughs>
Bye, have a great time.
어? 소리가 끝났다.
이렇게 조용할 때가 제일 위험한데?
어? 여기 아파트인데?
어?
여기 어디야?
일, 일반 집이 있는데?
지상이다. 아이스크림 가게 아니야? 아이스크림 주세요.
<laughs> 여기서 마저 먹을 거 찾는 거냐고.
다시 현실로 돌아온 거야?
돌아온 거야?
어, 여기 길 있어, 얘들아.
어, 깜짝.
저, 저, 저,
안개가 자욱하네.
어?
누, 누구세요?
어?
저, 저, 저,
안개가 자욱하네.
어?
어?
누, 누구세요? 우리 나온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어? 진짜 크리스마스 파티인가 보다.
어?
뭐요?
V Nerd Herit Kariakram Anusar Istain Parpahant. Yadi Ape Bahagin Kistishien Nahin Ape Senesi Ki Yadin Se Kapi Bak Nahin Pange.
뭐야? 잠깐만. 그럼 우리
갑자기 왜 극단적인 아빠가 되냐고.
설거지, 얘들아 설거지. 티비 꺼야 돼.
나, 나, 나 바닥 쓸게, 나 바닥 쓸게.
설거지하고. 어, 나 티비 껐어.
그럼 어떡해? 바닥 쓸었어?
지금 하고 있어.
설거지는 어디서 하는 거지? 시간이 지나기 전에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설거지 했어 누구?
모르겠어.
설거지 내가 할게.
손 시려 설거지.
오, 설거지 빠르다.
아.
어?
뭐야?
어, 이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누워서? 일단, 일단 나 누웠어.
나 아빠 방인데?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여섯 시가 되면 아빠가 오나 봐.
캐비닛에 뭐가 들어있었어, 아까.
나 옷장에 숨었나 봐. 헉! 잠깐만, 잠깐만, 밑에 뭐가 떴어.
뭐, 뭐가 떴어? <laughs> 홍차는 어떻게 된 거야?
아빠한테 잡혔어, 나.
Hello, how are you? I am under the water.
<laughs>
<laughs> Hello.
안 걸렸어, 나 안 걸렸어.
오, 아, 아, 아빠 나 자요. 저 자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와.
<laughs> 영감의 코 고는 소리는 왜 저래?
아, 용맨 진짜 코고 많이 골더라. <laughs> 두 번째 밤.
우리 빨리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여섯 시 되면 아빠가 나왔거든?
지금 아니야 그러면?
오!
어?
아, 형! 형이 왜 나와? 형이 나 여기 묵 잠궜어 얘들아.
아! 아빠 죄송합니다. 아빠 죄송해요.
나 묶여있어 삼 층에. 나 삼 층에 묶여있어.
다시 시작됐나봐. 우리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야 돼, 얘들아.
와!
나, 나 왜 잠이 안 자지냐? 어, 어.
나 잔다. 나 잔다. 디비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디비 잔다.
아니, 여기 팔 번 출구?
어?
근데 우리 서로 촛불밖에 안 보여.
이것도 뭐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뭔데? 백룸이야?
어, 뭐야, 이 다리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어, 어.
아, 너무 무서워.
내가 주워볼게.
뭐요? 주워본다고?
난 여기서 음료수 뽑아 먹을게.
어, 여기, 여기 빠루가 있어. 얘들아, 여기 빠루가 있어.
어?
마루가 필요할 일이 왜 있어? 나도 주워줬다. 어?
어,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문 까는 데 쓰는 거야?
모르겠어. 지하철이 있네?
빠루는 훌륭한 대화 수단인데. 얘들아, 여기 끝없는 길이 또 나왔다.
우리 여기 어디서 온 거 아니야?
그런가?
맞나?
이거다!
이거라고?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나무 깼어. 돌아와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가 아니지. 사장님들 <laughs> 돌아오세요.
<laughs>
<laughs>
나 너무 정신이 없나봐요.
그럴 수도 있지.
맞아. 어, 뭐야? <laughs>
나 이제 그만할래.
아, 나 손목 아파.
<laughs>
아, 나 손목 아파.
와, 나 지금 엄청 소리 질러가지고 아파.
나 손목 아파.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열차가 들어오는데? 오!
어?
우와, 이게 뭐야?
어머 어머 이게 뭐니? 어머 이게 뭐니?
이걸 우리가 왜 탄 거지? 이 열차 뭐야? 우리를 보는 것만으로도 끌어들였어.
어, 출발했다.
오, 출발했어.
출발했어, 얘들아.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보내줘! 내보내줘!
뭐야 뭐야.
내보내줘.
어디로 가는 거야 도대체?
어?
어!
어? 어? 어?
어? 블랙 사파이어 탕후루다.
뭐요? 무서워.
이제 안 봐준다. 봐줄까?
봐주세요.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어, 어, 멈춘다.
제발 봐주세요.
왜 느려 왜 느려지지? 봐, 봐줄까?
어. 또 <laughs> 뒤에 뒤에 얘들아 뒤에 뒤에 얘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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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와!
어, 어 이거 문 두드려.
문 두드려! 문 두드려!
내보내줘!
문 두드려. 제발 열어 제발 열어.
빨리 열어줘, 제발!
열리라고!
아.
여긴 또 어디야?
이제 그만! 제발 이제 그만해! 어?
Biat main Spadish lagati hain, hi na. Tum ko rehi hain, ha. Main eyes abi kanasha haida hoon, lekin muj bahut jarore came high. Ek se puna milan kia meet karada hoon.
내 맛있는 영혼을 먹으려 한다는데?
어, 찾았다. 애벌레. 애벌레를 집어줘야 되나봐요.
어?
와, 징그러워. 난 애벌레가 제일 싫어.
저 석상한테 주는 것 같은데?
석상한테? 어디 어디?
아, 징그러워.
석상이 지금 여러 개가 있어요, 사장님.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한 줘볼까?
저 앞에 저 뭐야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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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석상이 움직인 거 아니야 방금?
저?
설마.
점점 앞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 않나?
어?
아!
애벌레 줬잖아!
사장님!
애벌레 줬잖아!
괜찮아. 빅데이터를 얻었어.
뒤돌아보면 따라오는 거 아니야?
뒤돌아보면 따라온다고? 뒤로 돌아봐.
싫어. 어? 진짜야, 진짜야. 뒤돌아보면 가까워져.
잠깐만, 이 누구의 얼굴 확인했어요? 사장님?
볼래?
어.
얘들아, 나도 태워줘.
어, 벌레 얼굴 봤어?
<laughs>
아, 아, 다, 다시 가져가.
여기도 있어. 이 애벌레들을 주워서 어디다가 먹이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다 먹이는 걸까?
어, 물었어, 우리.
아, 저렇게 되는구나.
빨리 뭔가 처리를 해야 되나 보다.
얘들아, 점점 다가와!
얘들아 얘들아 이거 먹이는 거야.
누구한테?
여기 애기 같은 게 있어. 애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먹였어.
얘들아, 나도 어떻게 그러면 나 애벌레가 나를 먹으려고 해!
여기 여기 용맨 용맨 왼쪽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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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 먹이는 건가
어디 어디 어디?
얘들아!
봐.
홍차 사장님, 사장, 홍차 사장님만 오면 돼요.
홍차 어디 갔어?
얘들아, 나를 물라고 해, 벌레가.
일로 와 일로 와 홍차 일로 와. 여기 여기 홍차 왼쪽.
빨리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이쪽으로.
석상 쳐다봐줘, 석상 쳐다봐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간 거니?
왼, 왼쪽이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로 갔어? <laughs> 아까 왔던 길로 되돌아봐.
왼쪽이 어디냐고! 나 곧
어 여기 오른쪽 뒤 뒤 뒤 뒤 뒤 뒤 어디 가니?
이쪽 왔었어. 이쪽 이쪽 뒤 반대 반대 반대.
<laughs>
가만히 좀 있어라, 얘야. 아!
아이고, 이 애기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어, 같이 사라졌네?
어디로 가서 찾아야 돼?
이러면 애기를 하나 더 데리고 와야 돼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애벌레.
있어 있어 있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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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고마워.
오케이, 내가 보고 있을게요, 보고 있을게요.
계속 봐줘.
아, 눈이 감길 것 같아. 아, 아,
<laughs> 좋아 먹었다.
됐다. 오, oh my.
문이 열렸어.
아, 어지러워.
어? 아, 이제 제발 탈출해야 돼.
여기 또 어디야?
어! 어!
헉!
어! 땅, 땅이 움직여 땅이 움직여 땅이 움직여.
오, 뭐야, 뭐야, 땅이 왜 이래?
어? 얼른 갔어.
이, 이 돌바닥에 올라와야 되네. 어, 근데 우리 여기서 못, 못 뛰는데요?
못 뛴다고? 그럼 여기 언덕 위에 있는 게 중요한 건가?
어.
언덕에서 언덕으로?
근데 이 침대 매트리스 같은 건 뭐지?
그러게.
매트리스 위에서는 안전한 거 아니야? 아 발소리를 내면 뭔가 우리를 쫓아와. 근데 여기 위에 올라가면 사라져.
아, 이거 그거구나. 옛날에 이런 영화 있었는데.
어!
아!
<laughs> 와 이거 홍차 어떻게 지나갔냐?
용감해! <laughs> 이 악물고 와. 용감한 불빛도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레, 랜덤 뽑기. 어? 알겠다. 나한테 유리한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때까지 뽑기 해야 돼. 나 도착했어.
어!
어, 됐다.
어, 뭐야, 방금.
뭐야 이거는?
뭐야?
어?
뭐가 쏟아지는데?
여기는 빨간 색깔 예쁜 꽃이 있는데?
그니까 여기 뭔가 안전해 보여.
어 여기서는 불을 못 쓰네?
그러네?
왜냐면 불이 타니까.
어? 쓸 수 있네? 어? 홍차는 왜 여기 있어?
이거 쳐다보고 있어야 돼. 쳐다보고 있어야 돼. 달려와 우리한테.
아, 나 귀신 봤어. 나 귀신 봤어.
어디 어디 어디? 어떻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요. 아, 지금 이거 여기 방 안에서 내가 이걸 찾아야 되는 건가 봐. 소 찾았고. 어?
나 나 뭐 검색이라는 게 떴는데?
그거 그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이걸 찾아야 되는 거구나 저기서.
꽃병이 어디 있어?
<laughs> 난 여기서 계속 쳐다보고 있을게, 이 녀석을.
<laughs> 얘가 얘가 계속 쫓아와?
어, 눈을 돌리면 얘가 또 온단 말이야.
그림? 어? 나 하나 더 성공했어. 집이 정화된다.
어, 보인다 보인다. 정화되는 거 보인다.
그치 그치.
어, 랜턴만 찾으면 되는데 랜턴이 안 보이네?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Muje laga kipiko gai hein dostin. Tumain mir shilkis shatrokos a karone ki hemet case ki. Main tum heri at main ko bojin krot ninja pay karonga.
뭔데요?
뭔데 이게? 어, 검 검 검!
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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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타나 주워. 카타나를 주워서 얘를 베는 거 아니야? 썩!
아, 던지는 거다.
어, 던지는 거다. 카타나를 뽑아서 얘한테 던져. 이 성스러운 카타나로 정화시키는 거야.
아!
이건 우리 퇴마사무소 전문이지.
카타나 세 개 모았어. 이거 더 많이 먹어줘요.
오, 그렇구나.
간다. 삼도류 하나 둘 셋.
삼도령!
됐다. 삼도류 성공.
하나, 둘, 셋!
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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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우후! 아! 나 이제 피가 얼마 안 남았어, 얘들아!
오!
어?
나, 나무가 나무가 더 올라와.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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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구를 향해 가는 거지?
나다.
용맨을 향해 간다. 아름다운 무빙이었어.
뭐요?
오! 얘가 체력을 회복하는 것 같지 않아?
그런가?
그런가?
아닌가?
오, 체력이 회복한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나무가 깜빡거리는데 그 나무를 때렸어야 됐나?
<gasps> 그런 건가?
왜냐면 제가 나무에서 튀어나왔으니.
얘들아, 나 뭐 왜 저래?
오, 뭐야, 왜 빙글빙글 돌아.
드럼 세탁기야.
와, 딜 대박. 쟤, 쟤 빙글빙글 돈다. <laughs>
깜짝 놀란 거지?
어, 나왔다. 나무 나왔다. 나무 나무 공격 됐다. 맞았네. 마지막 공격. 아, 다 빗나갔어.
썩! Oh yeah!
간다.
어, 됐다.
오! 이것이 우리 힐링 퇴마사무소다. 이 녀석아.
한 대 더 맞아라.
맛이 어때?
<laughs> 더 잘해.
<laughs> 내 마지막 일격 봤어?
사라졌어.
어, 뭐야?
오,
나무가 하나 자라난다. <gasps> 이, 이제 나가는 건가?
어, 탈출구처럼 생겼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건가?
우리 집에 갈 수 있어 이제?
아니야, 또 빨개.
제발. 무간지옥이다.
어?
어? 뭐야?
Kia pain ka kia poop again ka carry later. Uje lagata haki main ya sune. Uje sekini banani nikin.
Yahain tak on a coffee caffeine high. Beta pe pace a the ki eight muje.
자기 할 말만 해.
So parmo mabadi rake u at care. Or Simbala. Dange Joe. Ape don pahel hiapanius Jane ba chukhain. Topi velade ki ki shahai.
용감해, 대체 어떤 사람을 데려온 거냐고.
너무 무서운 사람이야.
저 못 알아보시겠어요? 의뢰자님.
소원이라고? 우리를 여기서 당장 내보내줘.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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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Tum yahain se Nikolana shahe ho. Deforis sharir se dor bagan ki koshish karo.
우린 실패작이라는데요?
나는 실패작이래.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그래서
뭐야 뭐야 이거.
돼.
수고.
오!
어, 달리기 달리기.
잠깐만, 이게 뭔데 뭔데 뭔데.
또 달리기냐고.
오!
나 달리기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그렇지.
문 열어 문 열어 계속 열어.
오, 우리 열면서 가.
무서워. 무서워. 아!
우와! 머리 머리카락 잘렸어.
와, 어!
머리카락 잘렸어.
떨어졌어. 여긴 어디야?
어.
안돼, 정신 차려야 돼.
아, 당했다 사신한테. 아,
아, 나도
또야 또 이거야.
이제 나를 업고 가줘, 말량.
다시 달리자. 나 왜 부활이 안 되니?
저 됐어요 지금. 오케이, 내가 한 번에 성공한다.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용검맨.
맞아, 우리 힐링 퇴마사무소 이달의 직원상을 받았잖아. 용감해.
맞아.
난, 난,
넌 이달의 직원상이야.
난 이달의 직원이야.
맞아. 계속 가.
어디야 어디야.
뒤돌아보지 말고.
열어야 돼. 그치 그치.
다리를 건너.
달려 달려.
할 수 있어. 운에 맡겨.
그렇지.
이번에 럭키가 오!
어, 뭐야.
탈출인가?
우와,
어?
앞만 보고 달려, 용감해. 지옥에서 뒤돌아보면 안 된다고.
저렇게 비열한 녀석이 있다니.
빛이 보여.
누가 누가 날 구해줘.
저기가 나가는 길인가? 드디어 탈출하는 거야?
저 문까지만, 저 문까지만 달리면 돼.
조금만 더 힘내.
아, 내 뒤 다, 내 뒤까지 다 왔어. 뒤까지 다 왔어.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앞만 봐. 뒤돌아보지 말고.
빛이여, 나를 지옥으로 인도하라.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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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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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돌아왔잖아.
아, 아, 와, 와버렸어.
그러게.
우리 돌아왔어.
아, 그리웠어.
<laughs>
힐링의 숲 퇴마사무소.
다음번에 용맨이 의뢰를 얘기해도
절대로 안 갈 거라고.
그래도 재밌지 않았어요?
뭐?
무슨 소리야.
<laughs>
오늘도 평화로운 퇴마사무소의 하루였다. 언제든지 힐링의 숲을 찾아오세요. 퇴마사무소가 기다립니다.